안녕하십니까. 2021년 2월 21일 최병묵의 팩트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제가 동아일보의 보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무슨 얘기냐면 박범계 법무부 장관이 문재인 대통령의 결재를 받기 전에 국민들 앞에 검사장급 인사안을 발표를 했고요. 이에 대해서 신현수 대통령 민정수석이 이거 말이 안 되지 않느냐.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한테 박범계 장관에 대한 감찰을 건의했다. 근데 문재인 대통령이 박범계 장관에 대한 감찰을 승인하는 대신 그 검사장 인사안을 사후에 승인했다. 그래서 신현수 수석이 이거는 아니다 해서 사표를 제출했다. 이런 요지의 보도입니다. 동아일보 보도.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지금까지 우리는 신현수 패싱에 대해서 그 불만 내지는 그걸 바로잡겠다고 사표를 던졌다. 이런 식으로 분석을 해왔는데 어제 동아일보 보도는 그게 아니고 검사장급 인사안 발표가 문재인 패싱이었다. 이 얘기였죠. 그걸 제가 어제 말씀을 드렸는데 이에 대해서 청와대가 해명을 내놨습니다. 그런데 그 해명을 말씀드리고 이 해명이 무엇이 어떻게 잘못됐는가 하는 부분을 지적을 하겠습니다. 우선 뭐냐면 정만호 국민소통수석이 기자들한테 문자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뭐 저는 이런 방식 요즘에 흔히 이용하고 있습니다만은 부적절하다고 보입니다. 직접 해명에 나섰어야죠. 이 일부 보도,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박범계 장관이 문재인 대통령의 결재 없이 검사장급 인사안을 발표했다는 일부 보도는 사실이 아니다. 무리한 추측 보도를 자제해 주기를 당부드린다. 이런 식으로 얘기했고요. 청와대 관계자는 또 뭐라고 얘기했냐면 계속 얘기하지만 문 대통령의 재가 등 인사 과정에서 있었던 일에 대해 구체적으로 확인해 줄 수 없다. 이런 식으로 얘기합니다. 그리고 청와대는 또 17일에는 대통령에게 보고되는 과정과 재가 과정은 통치행위로 봐야 한다. 범죄 행위도 아닌데 청와대 내부의 의견 조율 절차와 청와대 재가 과정을 10분 단위로 모두 알려달라고 요구하는 것은 무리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거요, 다 맞는 얘기입니다. 다 맞는 얘기입니다. 청와대 관계자, 어떻게 정만호 수석 얘기뿐만 아니고 청와대 관계자 얘기도 또는 17일 얘기도 다 맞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거는 평상시의 대응 매뉴얼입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평상시에 청와대는 이렇게 대응을 해야 되고요. 실질적으로 대통령이 몇 시에 재가했다, 요거 몇 시에 결재했다. 재가라는 표현은 사실은 과거 그 왕조시대 유물이고요. 결재했다는 거죠, 결재. 그 결재가 뭐 어떤 결재의 방식이든 간에 여하튼 대통령이 언제 결재했다 하는 거를 굳이 국민들한테 결재했느냐 안 했느냐만 알리면 되는 것이지, 언제 결재했느냐 또는 뭐 선후관계가 어땠느냐 하는 것을 밝힐 이유는 없죠. 그게 정상적인 청와대의 대응 매뉴얼입니다. 평상시. 그렇죠. 근데 평상시가 아닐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비상한 방법을 써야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 문제로 인해서 대통령이 정말 심각한 위협에 처할 가능성이 있다 라고 판단이 든다든가 기타 정무적 판단에 의해서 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또 오락가락했다 이런 비판을 피할 수는 없겠죠. 그러나 그렇더라도 오락가락 비판을 받는 것이 차라리 낫지 다른 의혹에 휩싸이는 것은 곤란하다. 아니 이게 바로 이번에 신현수 민정수석 관련해서도 나왔다니까요. 신현수 민정수석 처음에 사의설 나왔을 때 청와대가 뭐라고 했는지 기억나십니까? 사의설이 처음 나온 게 설 연휴 직후입니다. 그런데 그 사의설이 실질적으로 사표는 9일에 있었다. 2월 9일에. 이렇게 나온 거거든요. 그 첫 번째 청와대 반응이 뭐냐면 인사에 관한 구체적인 사항은 확인해 줄 수 없다. 똑같은 얘기입니다. 인사에 관한 구체적인 사항은 확인해 줄 수 없다. 그러더니 신현수 수석의 사의 왜 사표를 냈느냐, 뭐 이게 이제 뭐 사표를 낸 진짜 이유 어쩌고저쩌고 해서 이제 언론에서 대서특필되고 막 온갖 여러 가지 분석 기사가 나오니까 이 분석 기사를 보고 나서 청와대가 바로 다음 날 확인해 줬습니다. 무슨 얘기냐? 신현수 수석의 사표는 한 번이 아니고 여러 번 있었다. 그런데 대통령이 만료했다는 것까지. 그런데 만료해서 신현수 수석이 사의를 철회했다는 얘기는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여전히 그때 그 발표 시점에 만료 중이다, ing다 하는 거를 공개한 겁니다. 그러면 바로 전날 인사에 관한 구체적인 사항은 공개할 수 없다는 걸 스스로 뒤집은 게 되는 거죠. 이런 문재인 정부에서 바로 며칠 전에 이런 전례가 있었다는 거. 왜 그랬을까? 신현수 수석의 이 사의 표명 소식을 그대로 뭉개고 가거나 확인해 줄 수 없는 단계로 계속 갈 수가 없는 지경에 이르렀다. 이런 정무적 판단 때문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면 지금 이 시점에 문재인 패싱이라고 하는 거는 신현수 민정수석의 그 사표 소동보다요, 한 100배쯤 더 심각한 상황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현직 대통령 결재를 받지 않고 검사장 인사안을 국민 앞에 국무위원이 발표를 했다는 건데, 이게 그 청와대의 일개 수석비서관 사표하고 어떻게 비교할 만한 얘기입니까? 이게 만약에 맞았다고 해도 문제고 틀렸다고 해도 문제고 그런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정상적 평상시의 대응 매뉴얼에 따라서 이렇게 하는 것이 과연 적절한 것인가? 자, 저는 근데 뭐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 기사, 이 동아일보 기사를 믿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 대통령한테 누구든 일정한 영향력을 미치고 실세로서 군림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거하고 대통령 결재를 받지 않은 상태에서 나란 일을 처리하고 대통령은 사후 승인했다. 이거하고는 완전히 차원이 다른 얘기입니다. 무슨 얘기냐? 1980년에 신군부도요. 최규하 대통령 허수아비라는 거 누가 몰랐습니까? 다 알죠. 그런데도 신군부조차 자기들이 국민들 앞에 뭐 일을 저질러 놓고 그리고 나서 대통령한테 사후에 승인받은 거, 그거 정승화 계엄사령관 연행할 때 외에는 없었습니다. 근데 정승화 계엄사령관 연행, 그거는 워낙 급박했다. 나름 일리가 있습니다. 그 주장은. 그렇지 다른 거 예를 들어서 5.18 계엄 확대 이런 거 국무회의 열어서 처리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제 아무리 국정농단 세력이라도 정상적인 대통령 결재라는 과정을 거칩니다. 거칠 수 없을 정도로 시간이 촉박하다면 모르지만, 그러나 검찰 인사안이라는 게 7일 오후에 보니까 12시쯤에 7일 낮 12시쯤에 검사장 인사안이 나갈 것이다 라고 예고를 했고요, 기자들한테. 그 다음에 1시 30분쯤에 오후 실제 보도자료를 냈습니다. 자, 이 보도자료 3시에 내면 안 됩니까? 월요일 날 내면 안 됩니까? 그렇죠. 그렇게 급박한 상황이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청와대의 어제 해명이 자칫 잘못하면 호미로 막을 일을 가래로 막는 이런 사태가 벌어질 것이다 하면서 사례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바로 세월호와 관련한 김기춘 대통령 비서실장의 해명입니다. 2014년 4월 16일 세월호 사건이 났고 그 이후에 세월호 7시간 얘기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세월호 7시간 얘기가 뭐 항간의 소문처럼 돌았죠. 근데 그거를 일본 기자가, 산케이 기자가 그걸 썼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문제가 돼서 2014년 10월 달에 김기춘 대통령 비서실장이 청와대 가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아니 세월호와 관련해서 대통령이 언제 보고받았느냐, 그리고 어떤 조치를 취했느냐 하는 것을 국회에 와서 공개를 해달라, 이런 요구를 받고 김기춘 실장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청와대는 비교적 제한된 구역이다. 오늘날 위성에서도 내려다보고 심지어 적의 무인기가 서울 상공을 다니면서 촬영하기 때문에 대한민국 국가원수의 위치를 비록 지나간 일이든 현재든 앞으로든 정확한 특정 시간의 위치를 말씀드린다는 것은 장차 경호상 큰 문제를 야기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들은 특정한 위치를 말씀드리지 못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죠. 이거 평상시 매뉴얼대로라면 맞습니다. 어제 청와대 해명하고 똑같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나 세월호가 얼마나 어마어마한 일입니까? 거기에 대해서 더군다나 이건 몇 달 전 얘기입니다. 6개월 전 얘기 아닙니까? 2014년 10월이면 4월달 얘기니까.
6개월 전에 대통령이 이 핵심이 뭐냐면 대통령이 세월호 보고를 받고 정상적으로 출근을 해서 일을 했느냐 아니면 관저에 있어가면서 보고를 묵살했느냐 제대로 대응하지 못해 요거거든요. 근데 관저에 있었다는 사실을 숨기기 위해서 김기춘 실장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것이 일파만파로 해서 결국은 뭐 중간 과정이 많습니다만은 뭐 그 최서원 씨의 국정농단 뭐 이런 것까지 드러나게 되는 하나의 빌미 내지는 계기가 된 것은 틀림없는 것이다. 그런데 바로 청와대의 어제 대응이 이와 비슷한 대응이 아닌가. 왜냐하면 이 대통령 패싱의 논란의 핵심, 아까 말씀드렸죠. 박범계 장관이 2월 7일 낮 12시에 자, 이러이러한 검사장 인사안을 발표하겠다라고 얘기를 했고, 그러면 그걸 기자들한테 얘기했으니까 그건 뭐 신현수 수석도 알고 대검 윤석열 총장도 알고 뭐 기자들 대부분 다 아는 거니까. 그렇게 하고 1시 30분쯤에 보도자료를 냈습니다. 그러면 그동안에 1시간 30분 정도의 시간이 있었던 것이죠. 만약에 대통령 패싱이라면 대통령한테도 그때 보고가 갔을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신현수 수석이 이런 얘기를, 신현수 패싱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이 1시간 30분 동안에 신현수 수석이 대검으로부터 얘기를 들었다는 보도가 있습니다. 대검에서 아니 지금 검사장 인사가 1시 30분에 발표가 된다는데 어떻게 된 거예요? 아직 조율 안 끝난 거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보고를 받고 신현수 수석이 뭔 소리야? 나 처음 듣는데? 그래가지고 박범계 장관한테 그거 멈춰라! 라고 얘기를 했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신현수 수석이 그렇게 얘기를 했으면 적어도 문재인 대통령한테 물어봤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아, 이거 결재하셨냐고. 결재했다 그러면 얘기 끝나는 거죠. 그런데 그 부분은 현재 이제 빈칸이죠. 아직 뭐 확정된 건 아니지만 물어봤을 수도 있습니다. 무려 1시간 30분 동안이나 <clears throat> 뭐 기자들한테 예고 없이 갑자기 발표했다 이러면 모르겠지만 이렇게 예고를 했는데 이 동안에 결재받을 시간 얼마인지 있습니다. 그런데 결재 없이 예고하고 이랬다? 그래서 저는 안 믿어진다 이런 말씀이죠. 이 검사장 인사안에 영향을 미친 실세는 있을 수 있죠, 당연히. 그러나 패싱은 아닐 것이다 라고 제가 어제 그 말씀을 드렸는데, 뭐 그것도 저도 뭐 확신이 없죠. 그러나 저는 저희 그 정치부 기자 경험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죠. 자, 그러면 딱 이겁니다. 13시 30분에 2월 7일 발표를 했는데 대통령의 결재가 그 전에 있었느냐 후에 있었느냐, 요거만 밝히면 되는 거 아닙니까? 전에 있었느냐 후에 있었느냐.
물론 그것도 평상시 업무 매뉴얼에 따르면 밝히지 않는 게 정상이죠. 그러나 지금은 비상시고 이것이 문재인 대통령의 임기 말 레임덕하고 직결될 수도 있는 정도의 굉장히 폭발력 있는 그런 그 상황이거든요. 근데 이 상황을 평상시대로, 비상시인데 평상시 대응 매뉴얼대로 대응했을 경우에 이 문제가 나중에 어떻게 될 것인가 누구도 아마 자신할 수 없을 거예요, 정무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이게 과연 적절했느냐? 저는 적절하지 않다고 보는 거죠. 그러면 대통령이 언제 결재를 했느냐? 언제 결재를 했느냐? 전후의 문제죠. 그거를 꼭 이거를 뭘 사진 찍어서 어떻게 보여줘야 되느냐? 아, 그게 아닐 수도 있죠. 결재는 자, 지금 뭐 언론에 보도되는 얘기에 보면 이광철 민정비서관이 신현수 수석 대신 결재안을 들고 가서 대통령 결재를 받았다는 설, 그런 보도도 있었고, 박범계 장관이 대통령한테 직보를 해서 결재를 받았다는 설도 있고, 그 다음에 어제 동아일보 보도처럼 대통령을 패싱하고 발표를 하고 나서 사후에 대통령의 승인을 받았다는 설도 있고, 세 가지 설이 지금 있습니다. 저는 이광철 비서관이 가지고 가서 결재를 받았다는 설을 제일 신뢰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제일 가능한 시나리오가 아닐까. 뭐 그거는 이제 나중에 좀 한번 보시고요. 자, 그래서 그것만 하면 됩니다. 아까 뭐 아니면 뭐 전자결재를 했을 수도 있죠. 그러나 이렇게 중요한 일은 대개 대면 결재를 하니까 아마 대면 결재가 더 유력할 것이다. 자, 그래서 만약에 이거를 청와대에서 밝히기 어려우면 이 부분은 신현수 수석이 정확하게 알고 있지 않습니까? 본인은 패싱당했지만 패싱당한 걸 한번 역추적해서 살펴봤을 거거든요. 아니면 신현수 수석이 월요일 날, 내일 아닙니까? 내일 출근을 할 테니까 출근해서 뭐 사표가 수리되든 수리되지 않든 간에 이 문제에 관해서 신현수 수석이 지금 확인을 해주면 적어도 국민들한테는 신현수 수석의 얘기는 정만호 수석의 얘기보다는 훨씬 더 믿음직스러울 것이다라는 이런 식으로 또 해명을 할 수도 있죠. 그야말로 평상시 방식이 아닌 비상시 방식으로 해명을 할 수도 있겠다. 그래서 자칫 잘못하면 김기춘 전 대통령 비서실장과 마찬가지로 지금 청와대가 이 대응을 잘못하면요, 유인태 전 국회 사무총장이 이 문제는 대통령한테 치명적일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게 치명적일 수도 있는 사안에 대해서 그냥 아주 아무 일도 없었다는 식으로 대응하는 것이 적절하지 않다 하는 게 제 생각이고, 자, 그렇다면 이 부분을 어찌됐든 간에 이 의혹이 해소되기 위해서는 이 부분을 비상한 방법으로 대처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 이런 말씀을 제가 지금 드리는 것이고, 그 방법은 뭐 청와대가 연구해야 되는데 제가 몇 차례 몇 가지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뭐 그런 방식이 됐든 아니면 다른 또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됐든, 여하튼 이 문제에 대한 규명을 제대로 하지 않고, 아니 대통령이 패싱당했다는데 그 부분을 확인해 줄 수 없다로 하면 패싱 당했다라는 식으로 국민들의 의혹이 오히려 더 증폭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어제 해명이 적절치 않았다 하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